안녕하세요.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 김재욱입니다. 어, 오늘은 집중력과 카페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아, 참고로 제가 이제 발표를 하면서 최대한 글이 이제 많은 것을 좀 피하려고 했는데 만들다 보니까 이 슬라이드는 글이 많아지게 됐습니다. 먼저 양해를 구하면서 시작을 할게요. 카페인, 커피, 차, 에너지 드링크, 뭐 초콜릿 이런 것에 다 소량씩 들어있는 것이 바로 카페인입니다. 참고로 종합감기약에도 카페인이 들어있습니다. 에너지를 주기 때문이죠. 뭐 이제 심장박동수를 조금 빨리 해서 약효를 온몸에 빨리 돌게 하는 이제 그런 효과도 있고요. 카페인은 아데노신이라고 하는 것과 관련이 있습니다. 아데노신은 우리 몸속에 있는 물질이라 생각을 하시면 돼요. 마치 도파민 같은 그런 거죠. 아데노신은 수면 유발 물질입니다. 각성을 저하시켜요. 에너지를 사용하게 되면 아데노신이 증가해서 우리가 졸림을, 피로감을 느끼게 되는데, 잠을 자게 되면 아데노신 농도는 감소를 하면서 낮에 피로가 회복이 됐다라고 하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물론 아데노신이 아니라 이제 다른 물질들도 영향을 주기는 하지만 카페인에 대한 이야기를 하니 아데노신에 대해서만 이렇게 얘기를 할게요. 자, 그럼 이 두 가지가 어떻게 연결이 되어 있냐면요. 카페인은 아데노신 투에이 수용체에 붙어서 아데노신이 이 수용체에 붙는 것을 방지를 합니다. 막아줘요. 이 수용체의 길항작용, 지금 제가 적어놓은 것을 길항작용이라고 합니다. 이제 방해하는 반대 역할을 하는 이제 길항작용이고, 아까 전강의에서는 제가 뭐 조현병에 관련된 설명을 하면서 도파민 길항제, 뭐 antagonist, 도파민을 뭐 억제해주는 역할을 한다, 이런 식으로 표현을 했었죠. 이 길항작용이 도파민 디투 수용체를 통한 신경 전달을 증가시키고, 그래서 도파민 디투 수용체를 이제 활성화되고 에이원 수용체와 상호작용을 해서 도파민 방출을 조절해주는 역할을 카페인이 합니다. 뭐 이제 너무 복잡해서 아, 이거 뭔 말인지 모르겠다 싶으시면요, 카페인은 그래서 각성을 시킬 뿐만 아니라 이제 신경, 어, 세포들 사이에서 도파민을 올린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증가한 도파민은 집중력 개선에 도움을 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우리가 맨 처음 ADHD에 대한 강의를 할 때 각성, 집중력, 기억에 대해서 이제 도식을 제가 보여드렸었죠. 그 중에 카페인을 먹게 되면 각성도와, 어, 집중력 개선 모두 효과가 있고, 우리가 ADHD 약, 자극제로 알려져 있는 콘서타, 메디키넷, 페니드를 먹어도 각성도와 집중력 두 가지를 모두 올려주게 되죠. 그래서 카페인과 ADHD 약 효과 부작용이 상당히 유사합니다.
실제로 많은 ADHD 환자분들이 어, 성인 에이디에이치디로 진단받기 이전에 카페인으로 각성도와 집중력을 보완하면서 살아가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애초에 처음에 오셨을 때 커피나 에너지 드링크를 굉장히 과량 복용하고 계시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실제로 이제 콘서타라고 하는 약을 처방하면서는 그런 것을 줄이고 완전히 끊어가죠. 그런데 그 중간 단계에서 고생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면은 카페인 금단 증상이 있는데 금단 증상 중에 하나가 또 집중력이 떨어지게 되고 멍한 증상이 생기고 각성이 떨어지게 돼요. 아무래도 카페인이 각성도와 집중력을 올리기 때문에 그것을 중단하면은 그 두 가지가 떨어지게 되는데, 콘서타나 뭐 메디키넷, 어, 페니드 이런 약들을 적절하게 사용하게 되면 그 불편감을 최소화하면서 결국에는 카페인 금단 증상이 한 달 이내에는 보통 사라지시거든요. 한 달이 지나간 효과가 본격적으로 올라올 수 있게 그렇게 조절할 수가 있죠. 카페인의 단점은 낮은 효과와 내성입니다. 물론 이제 효과 자체가 낮다라고 하는 게 약과 비교해서 그래요. 약과 식품은 저는 넘을 수 없는 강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식품으로 아무리 많이 먹어도 약으로 인정받은 것에 비해서는 효과가 약할 수밖에는 없어요. 그래서 식품, 건강기능식품, 약, 이 세 단계로 이제 우리가 실제로 먹는 것들이 보통 이 세 단계 안에서 다 구별이 되는데, 그 각각의 단계는 저는 넘지 못하는 무언가가 있다고 설명을 해드려요. ADHD 약에 비해서 당연히 효과가 낮아서 과량을 하루 종일 복용하는 경우가 많고, 하루 종일은 오전부터 이제 저녁 때까지 계속 커피를 마시게 된다는 얘기거든요. 이렇게 마시게 되면은 야간 각성 효과로 또 불면이 생겨요. 그러면 다음날 불면 때문에 인지기능 저하가 발생을 하게 돼서 어, 처음 몇 번은 야, 이제 카페인 식품을 먹고 굉장히 좋았다가 그 뒤에는 더 안 좋아졌다, 또는 이걸 먹지 않으면 내가 일상생활이 안 된다 하시는 게 보통은 이런 과정을 거치시게 됩니다. 특히 과량과 굉장히 오랜 기간 또는 오후 시간대 복용을 하시게 되면 이런 현상이 생기게 돼요. 이뿐만이 아니라 카페인은 내성이 굉장히 쉽게 생깁니다. 처음에는 하루 한 잔으로 각성과 집중력이 개선이 되던 것이 수년이 지나면 그 두 배를 먹어야만 이게 이전 같은 효과가 나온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카페인 내성에 대해서는 커피를 오 년 이상 드신 분들은 못 느끼시는 분이 거의 없습니다. 거의 다 생기세요. 그런데 카페인과 ADHD 자극제, 콘서타, 메디키넷, 페니드 같은 약들을 동시에 복용하게 되면, 예를 들어 내가 아침에 콘서타를 먹는데 오후에 효과가 떨어져서 그때 이제 커피 마셔요 하시는 경우 종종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부작용 및 불변이 생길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아무래도 이제 작용 방식 자체에서 도파민이라는 그 접점이 있으니까 겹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부작용이 생길 가능성이 높아지는데, 사실 이것까지는 그래도 부작용 생기면 카페인 식품들을 안 드시게 되니까 그럴 수 있다 치는데, 이 아래가 더 큰 문제예요.
ADHD 자극제에는 원래 내성이 없어요. 내성이 없는데 카페인과 함께 복용하면은 교차 내성이 발생해서 약효과가 줄어들게 됩니다. 그래서 어, 콘서타를 먹고 효과가 괜찮은데 저녁이 좀 떨어지는 것 같아서 저녁 시간대만 카페인을 먹었어요. 그런데 약효가 점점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콘서타 내성 생긴 게 아닌가요? 라고 물어보시는 경우 되게 많은데, 이런 경우에는 저녁에 카페인 중단하시고 나면요, 사 주 정도 지나면은 콘서타 효과가 다시 원래대로 회복되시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이 상황에서 콘서타 용량을 올려버리게 되면 어 이제 부작용, 불면 같은 부작용이 생기게 되면서 깊은 잠을 못 자게 되고 낮에 인지기능 떨어지게 되고 잠을 잘 못 자게 되면 콘서타 효과 다시 떨어졌다고 느끼고, 그래서 콘서타 용량 계속 올라가는 그런 이상현상이 생기게 되는데 어, 어쩔 수 없습니다. 카페인 이제 금단 증상이 있다고 했죠. 카페인 끊을 때 금단 증상으로 멍함, 졸림, 집중력 저하가 나타나는데 한 달은 그것을 감수하고 카페인 중단을 하셔야만 콘서타 효과가 다시 원상복귀가 되니 그렇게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카페인과 ADHD 약물에 관해서 상호작용이 어떻게 되고 각자 어떻게 영향을 주고받는지를 설명해 드렸습니다. 참고하셔서 건강하게 약을 복용하시고 치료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